단 한 번의 밤, 모든 것이 결정될 거야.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마이크를 쥔 손에는 땀이 송골송골 맺혔다. 무대는 거대했고 관객들의 시선은 마치 칼날처럼 그녀를 향하고 있었다. 전유진, 그녀는 이제 막 20살이 된 트로트 신성이었다. 미스 트롯 준결승전, 그녀의 운명을 가를 단 한 번의 무대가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년 전, 그녀는 포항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노래를 부르던 평범한 소녀였다. 할머니의 낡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트로트 가락에 맞춰 흥얼거리던 것이 전부였다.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특별한 무언가가 있었다. 깊고 풍부하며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는 힘. 그 힘은 그녀를 미스트롯이라는 거대한 무대로 이끌었다. 준결승전 신곡 One Night Only, 이 곡은 그녀의 심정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다. 가사는 그녀의 불안감, 간절함, 그리고 꿈을 향한 열망을 노래했다. 단 한 번의 밤, 모든 것이 결정될 거야. 후회하지 않을 거야. 나의 모든 것을 쏟아낼 거야. 그녀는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에 자신의 영혼을 불어넣었다. 무대가 시작되고 전유진의 목소리가 공연장을 가득 채웠다. 청량하면서도 애절한 음색, 정확한 음정과 흔들림 없는 가창력은 관객들을 압도했다. 특히 클라이맥스 부분에서는 폭발적인 고음과 감정 표현으로 모두를 전율시켰다. 그녀의 눈빛은 뜨거웠고 그녀의 몸짓은 노래의 메시지를 완벽하게 전달했다. 무대가 끝나고 기립박수가 쏟아졌다. 심사위원들은 감탄을 금치 못했고 관객들은 환호했다. 전유진은 무대 위에 선 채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그녀의 노력과 열정이 드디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다. 다음 날 아침, 대한민국은 전유진의 이름으로 들썩였다. 그녀의 신곡 One Night Only는 음원 차트 1위를 휩쓸었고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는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오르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전유진, 그녀는 트로트의 미래다. 역대급 무대였다. 가사 하나하나가 내 이야기 같아 울었다. 그녀를 향한 찬사가 쏟아졌다. One Night Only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전유진의 삶, 그녀의 꿈, 그리고 그녀가 걸어온 길을 담은 서사시였다. 그녀는 이 곡을 통해 자신의 모든 것을 보여주었고 대중은 그 진정성에 감동했다. 단 한 번의 밤, 그녀는 자신의 운명을 바꾸었고 이제 그녀의 노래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할